자, 반갑습니다. 김용녀예요. 이번에 해볼 거는요, 이번에 포켓몬스터 이십오 주년, 이십오 주년 기념으로 지금 촬영을 제가 하고 왔는데, 그때 김포크씨를 만나서 우리 선물을 받아왔습니다. 제가 선물을 받아와서 이거 선물 한번 언박싱하고, 사실 뭐 선물 외에도 여러분들 보여드리고 싶은 게 있어서 한번 좀 언박싱 해보려고 해요. 아야야야야. 자, 이거 여기에 넣어서 이렇게 주셨는데, 아이고, 헤드셋 왜 끼고 있냐? 아이고, 김용녀님 써있어 이렇게. <laughs> 자, 아무튼 여기에 선물들이 조금 들어있습니다. 이렇게. 자, 일단 거대한 피카츄네요. 거대한 피카츄야. 뭔가 복실복실해요. 털이 복실복실해. 야, 너 잠깐 내려가봐. 얘 무슨 피카츄지? 뭔가 털이 복실복실해. <laughs> 그리고 여기에 끈이 달려있어요. 뭔가 고무줄 같은 끈이. 여기 보니까는 뭔가 옷을 파는 것 같은데, 옷 입히는 약간 그런 포, 피카츄 closet. 이거 옷 입히는 피카츄인데? 옷을 따로 파나? 옷을 따로 팔려나? 얘 입히는 거? 꼬리는 이렇게 돼 있는 거 보니까 수컷이네요? <laughs> 수컷이야. 이렇게 돼 있고, 뭔가 박실박실해, 박실박실. 아무튼 꽤 큰 피카츄 인형을 주셨네요. 이렇게 일단 피카츄 인형, 그리고 자, 흑나숭 인형, 그리고 염버니 인형이 있는데, 이 녀석들은 사실 제가 거기 촬영하면서 퀴즈 맞춰가지고 받아온 녀석들이에요. <laughs> 내가 맞춰서 따온 거야, 상품으로. 이거는 피카츄 돌, 아니 포켓몬 돌 시리즈에서 눈이 이렇게 땡글땡글하게 있는데, 나만 그런 게 아니었어. 울먹이는 이 돌 시리즈 울먹이가 고, 뭔가 공허한 눈빛으로 쳐다보는 게 굉장히 무섭게 생겼거든요, 개인적으로. 아야야. 아무튼 흑나숭 여기 이렇게 <laughs> 이거 뭐, 뭐지? 방망이, 방망이 여기 끼고 있고 귀엽네요. 돌 시리즈가 귀여워, 눈이 다 이래서. 근데 울먹이 뭔가 무섭게 생겼어요. <laughs> 얘는 흑나숭이고, 그 다음에 염버니, 얘는 그냥 스타팅 시리즈 포켓몬 가라르 타비 시리즈인 것 같아요. 얘는 포즈를 취하고 있어요. 얘네들은 이렇게 이렇게 얘는 V를 하고 있네요. V.
신났어. <laughs> 연번이, 귀여운 연번이. 이렇게 다 이 그림처럼 다 따로 포즈를 취하고 있더라고, 이 시리즈가. 아무튼 이 녀석도 선물로 받아왔습니다. 그리고 카드가 들어있었어요. 하이 클래스 팩 샤이닝스타 V. 이미 몇 번 까봤는데 지금 이거 몇 박스째냐. 사실 이 한 박스가 굉장히 비싸, 이 샤이닝스타 시-, 그 팩이. 이 카드가 겁나게 비싸 사실. <laughs> 좋긴 한데 <laughs> 나중에 지금 저번에 받은 것도 저기 있거든요. 그래가지고 같이 한번 두 박스 한번 까보면 될 것 같아. 이거 하나 몇만 원이야. 그리고 아니 평소에는 맨날 인형만 주더니 이번엔 좀 다른 걸 주셨더라고. 이게 뭐야? 포켓몬. 한국에서 나온 건가 봐- 봐요. 밑에 한국어 써있는 거 보니까. 이게 잘 보여요? 이게 잘 보여요? 자, 이렇게 돼 있는데 컵이다. 컵. 씨유피. 오, 깨질 것 같아. 컵이에요. 어떻게 보여야 돼? 고급져. 야, 이거 뭐라도 담아야겠는데 안 찍힌다. 피카츄가 그려져 있어. 이러면 보일까? 피카츄가 그려진 컵이네요. 음, 웬일로 컵을 줬대? 나 컵 좋아하는 거 어떻게 알고? 음. 아, 무늬가 조금 다르다. 이거 봐봐. 얘는 웃고 있어. 뭐가 그렇게 신나는지. 웃고 있어. 웃, 웃겨? 웃겨, 임마? 어? 아무튼 이렇게 컵 두 종류. 컵 두 종류. 이거 포켓몬 스토어에서 팔고 있는 녀석이라는 것 같으니까. 뭐 더 안 들었니? 뭐 없니? <laughs> 이게 끝이야? 자, 이렇게 컵. 컵도 이렇게 받았네요. 그리고 아, 그때 한 팩 깠다. 현장에서 한 팩 깠어요. 예, 샤이닝 스타. 샤이닝 스타 V. <laughs> 뭐, 별 좋은 카드는 안 나왔는데.
그리고 이제 선물은 이 정도고요. 이제 제 개인적으로 가-, 현장 촬영 가가지고 받아온 것들, 받아왔다기보단 사인을 좀 받아왔어요. 사인. 뭐냐. 음. 사인지. 사인지 이거 <laughs> 포켓몬, 포켓몬 직원분들이 그 사인지를 가져오셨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성우분들이랑 거기 출연진들한테 사인 받아간다고. 그래서 저도 하나 이거 종이 좀 혹시 남는 거 있냐고 해가지고 받아왔습니다. 옥냥이님 사인이에요. <laughs> 옥냥이님 사인. 그래서 사인도 옥냥이가 먼저 했고요. 용녀님 새해 복 많이 많이 받으시고 방송도 대박나시길. <laughs> 사인지에 받았어. 제가 옥냥이님 방송을 굉장히, 음, 좋아하고 막 그러기 때문에 게다가, 게다가 촬영하면서 굉장히 큰 조언과 도움이 되었기 때문에, 아, 그것뿐만 아니라 원래 좋아했었고, 아무튼 그래서 사인을 이렇게 받아왔습니다. 이거는 역가님도 사인 받아달라고 해가지고 <laughs> 제가 대신 해왔고, 자, 그리고 제가 마지막으로 보여드릴 거, 제일 레어, 초레어. 사실 뭐 우열을 가리기는 좀 애매하지만 포켓몬 카드인데요. 제가 또 이번에 촬영하면서 성우분들과 촬영을 하고 왔잖아요. 그래서 제가 준비한 로사와 로이 카드입니다. 여기에다가 우리 성우분들, 성우분들의 사인을 하나씩 받아왔어요. 크, 이거 굉장히 귀하군요. 용녀님 항상 행복하세요. <laughs> 만나서 반갑다오. 행복하세요. 이렇게 사인, 사인을 지금 <laughs> 로이, 로사, 나옹 성우분들께 다 받아왔습니다. 굉장히 레어하죠? 야, 이거 진짜 가보로 남길라고. 진짜 성우분들 너무 유머러스 하시고 말도 너무 잘하시고 젠틀하시고 해가지고 나 진짜 깜짝 놀랐어 진짜. 거기 제일 촬영장에서 제일 인기 있었던 게 성우분들이에요 사실. 와, 진짜 깜짝 놀랐잖아. 지금 그래서 이게 원래 판매용 실드인데 여기에다 씌워놨어. 이중 실드를 해놨어. 여기 투명 실드에 이 판매용 실드까지 해서.
나 이렇게 딱 가서 이거 부탁드리니까 막 엄청 좋아하시더라고요. 고맙게도 막 놀라시면서 이렇게 딱 준비해갔더니 초레어. 우효 초레어 카드 다제. 야, 이거 크, 너무 좋다. 이거 굉장히 자랑하고 싶었는데 이제야 자랑하네요. 무려 한 달 전, 거의 한 달 전에 촬영했는데 <laughs> 너무 자랑하고 싶었어요, 이거. 제 가보로 남기겠습니다. 아무튼 이렇게 제, 저한테도 굉장히 의미 있고 가치 있었던 이십오 주년, 포켓몬 이십오 주년 기념 영상 촬영 굉장히 재밌었고요. 뭐 후기는 뭐 따로 생각나면 따로 영상을 한번 제작을 해보도록 하죠. 아무튼 이렇게 포켓몬 이십오 주년 기념 촬영에서 받아본 기념품 한번 자랑을 해봤습니다.